네, 안녕하세요. 태돌입니다. 오늘은 이제, 어, 일 점 영 점 사 버전이 출시됐는데, 제가 웬만하면 이런 건 잘 리뷰 안 하거든요. 그리고 또 여러분들 뭐 제 원래 구독자분들은 아시다시피 제가 지금 되게 바쁩니다. 닉네임 그것 때문에. 근데 하필이면 또 이게 나와서 또 억지로 리뷰를 하게 되네요. <laughs> 아, 진짜 짜증나네. 뭐 어쩔 수 없죠. 왜 이걸 리뷰하게 됐냐? 네, 바로 일 점 영 점 사 베타 빌드 원에 주민 거래하기가 생겼습니다. 네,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일 점 영 버전에 많은 게 추가되는 것 같, 같아, 뭔가. 근데 아직 그 주민 거래 버튼이 한글을 지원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트레이드라고 뜨고요. 네, 한번 거래를 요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트레이드. 트레이드 하시면은 여기 이런 식으로 하나, 둘, 셋, 넷 다 이렇게 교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여기 얻었죠? 야, 드디어 교환 기능이 생겼네요. 진짜 이거 솔직히 말해서 개인적으로 솔직히 저는 주민 교환 같은 거 별로, 탈출맵 같은 거 할 때 막 command block이나 그런 거 나오면은 진짜로 잘 될 것 같아. 아홉, 아홉하고 안 되겠다. 책이 없어. 책까지 한번 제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호기심이 참, 사람의 호기심이라는 게 과연 이래도 될 것인가. 하, 자, 여기서 아홉 개 넣고 여기다가는 책 한 권. 오, 되네. 야, 이렇게 해서 주민 거래 능력이 추가됐다는 거 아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주민 뭐 거래를 하면은 이상한 버프 같은 게 걸리네요. 저 이런 건 잘 몰라서, 왜냐면 제가 주민 거래는 잘 모르거든요. 피만 그런 건가요? 암튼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이상으로 태돌이었습니다. 뿅.